오늘 3월 22일 토종벌 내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청소도 해줘야 되고 오후에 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래서 지금 미리 먼저 해보고 있습니다. 자, 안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고체 사료 넣어준 거는 다 먹었네요. 하나는 조금 남고요. 이거는 소충이 생기지 말라고 넣어주는 소충 스틱입니다. 현재 벌들 상태는 이쪽에는 조금 비어있고 이쪽 끝까지 거의 벌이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이나 아니죠. 가상이 아니라 개상이나 빈 벌통을 갖다 놓고 하면은 안에 청소할 때 유리합니다. 소비장을 빼놓을 수가 있으니까요. 숯벌들이 보이네요.
와, 숯벌집을 벌써 지었네요. 여왕벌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왕벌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숯벌집을 엄청 많이 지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단부에 이렇게 숯벌집도 지어놨고요. 공판은 이 정도 지금 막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네요. 이쪽에도 공판이 많습니다. 숯벌집이 붕괴돼서 이제 많이 태어날 것 같네요. 숯벌집이 상당히 많이 붕괴됐습니다.
이거는 아직 산란을 안 했네요. 이것도 하단부에 이렇게 숯벌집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얘도 아직 산란을 안 했네요. 맨 안쪽 거도 한번 보겠습니다. 맨 안쪽 거도 현재는 산란을 안 한 상태입니다. 꿀은 조금밖에 없어요. 꿀은 조금밖에 없는 상태네요. 바닥 청소는 조금 남았고요. 아직 바닥 청소는 안 해줘도 되겠네요. 여왕벌이 있는 소비를 저 안쪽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아까 여기에 여왕벌이 있었습니다. 아까 여기에 여왕벌이 있었으니까 안쪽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다섯 장이 공개공판돼 있고 숯벌집도 지어놓고 했습니다. 아까 빼놨던 벌을 다시 넣겠습니다.
산란을 해놨네요. 이쪽도 조금씩 조금씩 산란을 해놨습니다. 다 태어나면 이 안쪽이 꽉 찰 것 같아서 보온판을 빼버리고 여기 먹이가 있는 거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먹이가 많은 편이 아니라서 한 잔을 추가시켜 주겠습니다. 이 정도의 양의 벌입니다. 이제 화분떡하고 다 올려준 후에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